안녕하세요. 차달로그 전실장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제네시스 DH G 삼백팔십 익스클루시브 차량입니다. 차량 전에 잠깐 차량 살펴봤는데도 전반적으로 너무 깨끗한 모습이었어요. 그럼 오늘 이 차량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보고 계십니다. 차량 전반적으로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본넷 부분에도 돌튀긴 자국 없이 깨끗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방에 큰 그릴 위치해 있고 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습니다. 돌아가서 라이트를 보게 되시면 투명하고 깨끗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운전석 휠 타이어 보고 계시고요. 트레드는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되고요. 휠은 기스는 조금 있으나 전반적으로 깨끗하고 십구 인치 장착되어 있습니다. 측면부는 문콕이라든지 기스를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깨끗함을 유지하고 있고요. 뒤쪽 타이어 트레드도 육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후면 쪽 휠 기스는 찾아볼 수 없을 만큼 깨끗합니다. 그럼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 쪽 차량은 전반적으로 깨끗하며 멋진 뒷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트렁크 부위는 고객님들이 잘 알고 계실 정도의 넓은 공간을 갖고 있으며 큰 짐을 싣기에도 부족함이 없어 보입니다. 실내로 들어와 봤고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차량 엔진룸 보고 계시고요. 사고 여부 확인 후에 엔진 소리 듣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네시스 차량 알아봤는데요. 정말 깔끔하고 가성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으시면 이쪽 번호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은 저희 실장님들께서 차량 직접 몰고 가서 구매 도와드릴 수 있게 하겠습니다. 저희 차달로그에서는 매입도 가능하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